이천육 년 국내 최초 모바일 MMORPG 아이모가 하이트진로 음료와 콘텐츠 콜라보를 실시한다고 지난 이십일일 밝혔습니다. 아이모는 레트로 감성 그래픽과 PVP 등으로 십팔 년째 서비스되는 장수 게임입니다. 지난 이월 오일에도 서버 대전 콘텐츠인 이노티아 워 정규 시즌 업데이트로 게임의 인기와 저변의 탄탄함을 인정받았습니다. 나아가 하이트진로 음료와 콜라보 이벤트 역시 개시했습니다. 하이트진로 음료의 블랙보리와 함께 콜라보 전용 맵인 블랙보리의 섬을 등장시켰습니다. 이를 통해 블랙보리 쿠키 등 회복 아이템을 업데이트했고, 검정보리를 주제로 한 등장식, 액세서리 등의 코스튬 팔 종도 추가되었습니다. 이벤트 역시 다양하게 진행 중입니다. 전국 편의점에서 새롭게 출시된 블랙보리 다크로스트를 구매하면 게임에서 사용 가능한 쿠폰이 제공됩니다. 또한 삼월 육일까지 사냥을 통해 연관 아이템을 모으면 콜라보 특전 코스튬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. 삼월 이십일까지 접속만 해도 무기와 액세서리 코스튬 등 콜라보 아이템을 획득 가능합니다. 삼월 육일까지 콜라보 콘텐츠 플레이 영상을 SNS에 업로드하거나 유료 아이템을 구매하면 오십 명씩 각각 선정 협업 제품 이 종 중 한 박스 또한 제공할 예정입니다. 컴투스의 국내 최초 MMORPG 아이모가 피처폰에서 시작한 십팔 년 감성에 더해진 하이트진로 음료의 블랙보리가 어떤 시너지를 낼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.